회의에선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선제적 대응 방안에 대한 논의가 이뤄졌습니다.
최대한 신속하게 투입해서 조기에 확산을 방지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이재명 경기도지사는 민간 역학조사관 5명을 도지사 권한으로 임명하는 등 민간 가용 자원을 최대한 동원하겠다는 뜻을 밝히고 현장 중심의 민관 합동 종합대책을 내놨습니다.
민관의 모든 가용한 자원들을 총동원해서 조기에 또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또 예방하고 또 대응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, 네, 제 여파로 마트에 와서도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, 네, 장을 보고 있습니다. 네, 장난이 아니에요. 전부 다 마스크 꼈어요, 여기 사람들. 아, 네. 네, 저는 지금, 네, 가격이 착해 홈 땡땡에 와 있는데, 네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해서 마스크가, 예, 동이 났다고 해서 한번 진짜인지 한번 왔습니다. 어저께 분명히 왔을 때, 예, KF94형 10개들이 좀 잘 나가는 사이즈가 있었는데 그게 동이 났어요. <laughs> 오늘 왔더니 혹시나 싶어서, 예, 마스크가 있나 싶어서 한번 와봤는데, 예, 거의 대부분 몇 군데를 지금 들려서 다이소죠? 예, 다이소도 가보고, 그 다음에 다른 데도 가봤는데 다른 데는 거의 면 마스크만 남아있더라고요. 근데 다행히 이쪽 홈플러스 이쪽에는 몇 개씩은 남아있어요. 네, 그 KF80 정도, 80 황사 마스크, 그 다음에 그냥 건강 마스크, 예, 애들 거 많이 있네요. 그 애들 거 몇 개 있는데 거의 매진 같아요. 여기 글씨 써 있는 것처럼 거의 매진으로 돼 있어요, 지금 현재는. 그래서 지금 아마 진짜 마스크가 여기 구매 제한까지 있는 거 보니까 마스크가 참 지금 원활하게 저희가 원하는 그 마스크가 없네요. 지금 방송이나 다른 쪽에서 KF94가 제일 잘 나간다고 하니까 막 홍보가 그렇게 됐나 봐요. 근데 일반적으로 봤을 때 가격이 좀 올랐어요. 예, 지금 보니까 가격도 좀 올랐어요. 그 KF80도 지금 여기 홈플러스에서 한 개에 1,900원씩 받네요.
그렇죠. 가격들이 조금씩 올랐어요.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뭐 폭리는 취하는 것 같지 않고, 지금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원자재가 수급이 좀 지연이 되니까 아마 그쪽에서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차피 폭리 취하는 사람은 중간 아마 유통업자일 거예요. 예, 유통업자 외에 이제 그렇게 되는데, 저도 지금 마스크를 좀 사야 하는데 어떤 걸 사야 할지 고민이 되네요. 황사 마스크는 있어서 다행인데 제가 원하는 어제 그 스타일 KF94, 예, 소형은 있는데, 예, 지금 없다는 거. 네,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. 네, 혹시 이게 방향 전환이 되나요? 한번 볼까요? 한번 찍으면 방향 <laughs> 전환이 안 된다는 거. 네, 그래서 이상 여기 이제 이쪽 홈플러스도 구매 제한이 딱 걸려 있어요. 네, 수량 제한이 있어서 그렇게 많지 않은 수량인 것 같습니다. 네.